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일부러 이렇게 불빛이 안 보이는 저녁을 제가 이렇게 해가 넘어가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선택을 한 이유는, 제가 이제 직접 제가 여기를 이제 제가 공사를 했는데요. 이 공사 현장에 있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바꿔가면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야간에 이렇게 <laughs> 연장을 들었습니다. 연장을 들었고요. 자, 다른 게 아니고, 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현장인데 3상 4선식 380V의 수전을 받았습니다. 수전을 받았고요. 자, 전등 라인, 전열 라인, 모든 에어컨 라인 이런 걸 다 이제 별도로 회로를 잡았지만은, 전등 라인에 있어서 왜 어떻게 뭐냐, 물론 조명 어떤 회사에서 만든 조명마다 또 다르긴 다릅니다. 분명히 다 같은 건 아니에요. 같은 건 아닌데 다르긴 다른데, 자, 그래도 저희가 지켜줘야 될 그 사항을, 왜냐하면 조명을 탓을 할 필요가 없고, 왜냐하면 저희가 그 시공에 있어서 그 특히 여기에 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응? 그 하트상과 그 뉴트럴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한번 그 파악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저녁에 그 벤치하고 드라이버를 한번 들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 화면을 바꿔가지고요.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들어오면서 이제 이게 센서 등이 켜져서 지금 이렇게 밝아서 그런데, 자, 센서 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 지금 조명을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자, 이렇게 불빛이 스위치를 껐는데 꺼지지 않죠? 꺼지지 않잖아요? 자, 제가 움직이니까 이제 스위치를, 자, 켜보겠습니다. 자, 스위치 켰는데 불이 들어오죠? 자, 꺼보겠습니다. 자, 아직도 이 상황에서, 자, 불빛이 보이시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자, 이 조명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게 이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반불이라고 하죠. 반불. 이제 이 이유가 바로 저희가 이 스위치상을 하트상으로, 공통상을 하트상으로 스위치상을 잡아줘야 되는데, 응? 뉴트럴상 중성선으로 스위치상을 잡았기 때문에 이런 불이 들어옵니다. 자, 대신에 모든 조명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모든 게 이제 전부 다 이거는 LED인데요. 자, 여기는 이제 화장실 같은 조명은 자, 이렇게 달려 있지만은 전혀 그런 불빛이 없죠. 자, 한번 제가 켜볼게요. 자, 켰습니다. 자, 꺼볼게요. 자, 전혀 반불이라는 게 없잖아요. 자, 제가 이제 여기서는 제가 이렇게 이제 모든 불이 이제 거의 다 그러죠. 이게. 자, 깜깜한 밤입니다, 지금. 자, 이제 제가 이제 똑같은 이제 2층인데요. 2층은 제가 한번 또 올라가 볼게요. 2층 올라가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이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저기 1층은 스위치 중성선을 스위치가 아니 공통을 그 뉴트럴로 잡아봤고요. 이제 2층 같은 경우는 이게 또 잘 안 열리네. 약간 느리네요. 느린데. 자, 열렸습니다. 자, 이제 물론 현관이니까 센서등은 바로 전원이기 때문에 들어왔죠. 자, 이제 여기서 보면은 자, 이제 깜깜한 이제 화장실은 이제 아까 똑같은 조명이지만 자, 이 방이나 전혀 조명에 대해서 반불이라는 게 없죠. 자, 반불이라는 게 없는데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들어왔죠? 자, 꺼도 전혀 이상이 없잖아요. 자, 여기 거실 또한 마찬가지. 전혀 똑같은 등인데 전혀 없습니다, 이게. 자, 제가 한번 또 켜보겠습니다. 자, 전혀, 자, 들어왔죠? 자, 다 껐습니다. 전혀 이상이 없고, 모든 조명에 대해서 이거는 암흑같이 캄캄하죠? 자, 이렇게 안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방도 암흑같이 캄캄하죠? 자, 불 켰습니다. 자, 바로 껐습니다. 자, 이게, 자, 여기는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스위치 공통을 하트상으로 잡아, 그러니까 L1, L2, L3 그러잖아요. 이제, 물론 1층과 2층이기 때문에, 공급을 같이 수전을 받았기 때문에, 2층은 일부러 제가 그 L1상으로 스위치상을 하트로 스위치 공통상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1층은 뭐냐, L2하고, 중성선, 그러니까 N상을 하고 220이니까 단상이니까. 근데 일부러 제가 1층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모든 이제 화면에 저기는 제가 이제 상은 똑같이 콘센트 라인이면 콘센트 라인 이렇게 같이 했고요. 자, 근데 지금 이렇게 반불이 들어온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자, 바로 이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거를 자, 정확하게 알게, 제가 테스트하기로 지금 이제 깜깜하니까 제가 테스트하기로는 잡을 수, 뭐냐, 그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고, 이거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은 초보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냐 촬영하는 거니까요. 뭐냐 아시는 분들은 에라 뭔 놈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자, 제가 여기서 일부러 이렇게 이제 제대로 해놨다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일부러 바꿔놓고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자, 지금 이제 내리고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이걸 다시 바꿔볼게요. 예, 이제 한 손이다 보니까 제가 자동 드라이버는 선택을 안 했고, 자, 일반 수동 드라이버로 제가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촬영하는 거는 초보분을 위해서 촬영을 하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뭐 잘 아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에라이 바보야, 뭐 그것도 모르는 놈이 어딨냐, 그런 식으로는 말씀하지 마시고, 항상 그 초보분들을 위해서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약간 좀 양보해 주시고, 댓글이나 댓글도 너 시간 벌기 위해서 촬영하기 위해서 뭐 그러지 않느냐 막 그런 식으로는 얘기하지 마시고요. 저도 사실 항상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네, 바꿨고, 자, 올려볼게요. 어떤 다시 여기는 어디냐면 이제 저희 그 이제 기존 이제 이거 사무실입니다. 사무실이다 보니까 여기에 메인 배전판이 있고, 여기에 메인 배전판이 있고, 이제 분기가 이제 여기는 이제 저희 1층, 2층이 이제 이렇게 별도로 이제 있는데, 자, 분기가 이제 여기는 분기 배전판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사실은 뜯기가 이제 곤란하죠. 그래서 항상 제가 이렇게 회로도 자, 불 센서 등이라 껐다 켰다는데 메인을 잡아놨고, 자, 분기를 이렇게 일부러 쭉 회로를 여러 회로를 잡았습니다. 회로를 잡은 이유는, 자, 하나가 뭐냐 이상이 있어도 뭐냐 이상이 없게끔 뭐냐 깜깜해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자, 제가 이제 자, 확인해 봐. 자, 전혀 지금 센서 등이 <laughs> 뭐 저기 돌았다 나갔다 하니까 지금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은, 자, 보십시오. 자, 여기에 불이 전혀 반불이라는 불이 없잖아요. 자, 이제 센서 등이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이제 제대로 보시죠. 자, 제가 지금 자, 불 켜볼게요. 자, 제대로 들어오죠? 자, 꺼볼게요. 자, 자, 맞죠? 자, 여기 주방도 마찬가지. 주방도 등이 지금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일부러 이렇게 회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스위치 한 회로. 자, 이게 어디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커피 끓이는 이런 그 자리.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이거는 저희 조리대 쪽에. 자, 아직 이제 뭐냐, 싱크대랑 아직 설치 안 했습니다. 자, 이거는 또 어디냐, 식탁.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나름대로 임의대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일정하지 않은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는 앞에 식탁이 이제 길어요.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식탁이 길고, 그 조리대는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부설했고요. 자, 꺼도 전혀, 자, 아무까지 깜깜하다는 거는 반불이라는 게 없다는 거잖아요. 자, 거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실도 여기도 여기에 스위치가 있는데, 자, 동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쪽 등이고. 자, 다 일부러 이 스위치도 등을 저희는 이렇게 심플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뭐 복잡한 등을 달지 않았습니다. 단지 슬립형 이렇게 달았는데 회로만 별도로 잡았죠. 회로 왜 내가 환하게 생활을 해야 할 때는 환할 때 켜고, 뭐냐 어둡게 해야 할 때는 어둡게 하고, 이게 전기요금도 아끼기 위해서 이런 걸 해서, 또 내가 너무 어두우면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스위치를 별도로 잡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모든 걸 이렇게 별도로 잡았습니다. 자, 전혀 꺼도 반불이라는 게 없잖아요. 자, 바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거였습니다. 이거였고요. 이제 아직 지금 아직 입주도 안 한 상태고, 지금 이제 아직 이제 거의 마무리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입주할 단계인데요. 모든 거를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관건이라는 게 그게 뭐냐면은, 옛날에 과거에는 사실은 이 스위치나 뭐 이런 걸 보면은 그냥 오합지졸이라고 그러죠. 오합지졸로 막 잡았어요. 뭐냐, 카라도 구분 없이 그냥 막 이렇게 내 마음대로 이렇게 공사를 한 옛날에 그 저도 맨 처음에 초창기에는 저도 그냥 뭣도 모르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자, 지금 분명히 국제 기준을 따라서 L1, L2, L3, N. 자, 칼라도 칼라도 맞춰야 되죠. 자, 갈, 흑, 회, 청. 사실은 옛날 과거의 상보다 뚜렷하진 않아요. 뚜렷하진 않는데 그래도 그냥 국제 기준이다 보니까 맞춰갔는데, 또 국제 기준을 따라가야죠. 배전판 또한 마찬가지. 자, 지금 약간 먼지가 껴서 그런데 제가 이제 입주하기 전에 이제 청소를 해야죠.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국제 기준에 인해서 부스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은 이렇게 칼라를 맞췄습니다. 맞추고, 자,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여기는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저기 여기 이제 관리동인데 항상 제가 자, 전등은 뭐냐 황색, 백색 잡아도 항상 하트상은 황색, N상은 백색으로. 그 다음에 똑같이 또한 콘센트도 마찬가지예요. 콘센트도 우리가 이제 사실은 여기에서는 청색하고 N상은 청색하고 적색을 쓰고 청색하고 이렇게 상마다 구분해 줘서 써야 되거든요. 뭐냐 회색, 응? 뭐냐 흑색, 갈색 해가지고 이렇게 해 써줘야 되는데 사실은 아직까지는 이 뭐냐 전선이 그걸 이제 맞추려고 했는데 그 전에 있던 전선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작년에 시공된 거기 때문에요. 그냥 이렇게 일률적으로 대신에 흑색, 적색 콘센트 라인 이렇게 해갖고 하고 황색, 백색은 전등 라인 이렇게 해갖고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일률적인 상을 잡아줬기 때문에 이 이제 저희가 3상 4선식이다 보니까 그 1층, 2층 이렇게 부하 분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부하 분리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1층은 L1으로 잡았으면은 2층에는 L2로 잡아줘야 되잖아요. 그잖아요. 또 만약에 3층 있으면 3층은 L3로 잡아줘야 되고 이렇게 부하 분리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시공을 했고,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항상 전등 라인은 스위치 공통은 L1, L2, L3는 하트상으로 잡아줘야 된다는 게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이죠. 그리고 이제 요즘에 조명에 보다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이제 조명이 나오긴 하지만은 조명에 옛날에 과거에는 조명에 그 다른 부속을 하나 더 달게 되면은 이제 저런 반불 들어오는 그런 게 없어지고 그랬죠. 근데 사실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도 그 항상 스위치상 공통은 전등 라인의 스위치상 공통은 하트상으로 잡아줘야 된다는 거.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밤에 이렇게 <laughs> 딱 드라이버 하나 들고 이렇게 나섰습니다. 근데 제가 옛날 과거에는 단상 3선식이 있었고 단상 2선식이 있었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3상 4선식 수준이다 보고, 아니다. 단상 2선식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단상 2선식도 그 외부에 들어오는 거는 삼상 변대이기 때문에 항상 이제 테스터로 이제 제가 그 하트상, 뉴트럴상 체크하는 거는 누구나 다 아시겠죠? 그거는 아시겠니까? 그걸 구분을 해서 항상 사용을 해야만이, 일률적으로 사용을 해야만이 어느 한 군데에서 그 뭐냐, 물론 배전판에서 뭐냐 하트상하고 뉴트럴상이 바뀔 수는 있죠. 그렇지만 배전판에서만 바꿔주면은 전체가 동일하게끔 될 수 있다는 거를, 그거를 제가 뭐냐 그 깨우치기 위해서 그 저녁에 이렇게 드라이버를 들었습니다. 예. 아시는 분들은 너무 식상해 하지 마시고요. 초보분들을 위해서 한 거니까 지금 깜깜한 밤인데 전혀 반불이라는 게 없잖아요. 예, 조명에 반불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늦은 시간에 연장을 잡았습니다. 예, 문 닫고 예, 저도 퇴근하겠습니다. 헛소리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예쁘게 봐주시고요. 네. 이렇게 버팀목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저는 항상 배우는 마음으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잔소리 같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